이제 변기 물 내려가는 소리, 그러다 보면 부부싸움도 하고 아빠 왜 이래 뭐.
이러한 야간뇨의 습관 때문에 생활이 불편할 정도로 지장을 준다 그러면 이거는 명백한 질병으로 분류가 됩니다.
음. 요즘 환자분들 내원하시면 이제 밤에 화장실을 두세 번 정도 간다 이제 이렇게 하는데, 어떤 분들은 뭐 나이 먹으면 당연히 뭐 한 번, 두 번은 당연히 가지 하는 분도 있고, 아니야 이거는 저녁에 가는 거는 병이야 라고 얘기를 하는데, 질병이라고 좀 볼 수 있나요, 원장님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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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말씀하신 거는 이제 야간뇨라고 부르는 증상인데요. 수면 중에 소변이 마려워서 깨는 거, 한 번이 넘게 되면은 야간뇨로 정해서 질병으로 분류해야 됩니다.
어, 저도 마찬가지 뭐 저녁에 자다가 한 번 또는 두 번 정도 깨거든요.
예.
그러면은 그분들도 다 그냥 야간뇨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?
목이 말라서 자기 전에 물을 마신다든지 그러면은 한 번 정도는 깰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두 번부터 야간뇨로 정의를 하게 되고, 그리고 이러한 야간뇨의 습관 때문에 생활이 불편할 정도로 지장을 준다 그러면 이거는 명백한 질병으로 분류가 됩니다.
음, 자다가 소변 마려우면서 깨면은 뭐 시끄럽고 이제 변기 물 내려가는 소리, 그러면 집에 전체 전 잠을 다, 다 깹니다. 그러다 보면 부부싸움도 하고 아빠 왜 이래 뭐 자꾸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, 어떤 검사로 병을 좀 판단을 할 수 있나요? 네.
우리 몸은 밤에는 수면을 위한 어떤 메커니즘으로 돌아가게 되는데, 이 항이뇨 호르몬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오줌을 만들지 말라고 명령을 내리면 콩팥에서 안 만들게 되는데요. 이런 명령이 망가지는 야간 다뇨가 있고, 전립선 비대증에 의해서 방광이 망가지고 소변을 오랫동안 참지 못하게 돼서 자꾸 사람을 깨우는 전립선 비대증에 의한 야간뇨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구분하는 게 일 차적인 구분이 되겠고, 가장 중요한 것은 배뇨일지라 그래서 내가 정말로 밤에 소변을 몇 번을 보는지, 아니면 소변 보는 양이 얼마나 되는지, 이런 것들에 따라서 검사하는 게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요.
음.
이건 병원에 와서 또 좀 진료를 보고 전문의하고 상의를 하셔야 됩니다.
그러면 지금 원장님 말씀대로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, 이게 그냥 항이뇨 호르몬의 약을 먹으면 대부분 다 효과를 보는 분들이 많나요?
예. 그렇지는 않고요. 한 세 가지 정도로 크게 대분류를 했지만 이 복합적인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요. 항이뇨 호르몬 보충제를 복용을 해가지고 한 번에 개선할 수 있다, 이런 거는 말이 되지 않습니다.
아, 그러면 수술이랑 같이 좀 병행을 좀 해야 되는 부분이 있겠네요.
예, 그렇습니다. 물론 이제 치료적인 목적으로 항이뇨 호르몬 제제를 투여하는 게 일 차적인 거는 맞지만, 그것만으로 완벽하게 개선이 안 되기 때문에 전립선을 치료해야 되고, 전립선도 만약에 약물로 치료가 안 된다 그러면 수술적인 치료도 동반돼야 되고, 이런 것들이 단계가 다 있는 것입니다.
음, 음. 그러면 수술은 어떤 좀 이게 여러 가지 이게 수술하게 좀 할 수 있나요?
사람에 따라서 안전한 치료를 결정을 해가지고 뭐 아쿠아블레이션처럼 뭐 열을 사용하지 않는 치료나 홀랩처럼 뭐 거대한 전립선도 한 번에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레이저 치료라든지, 증기를 이용해서 특별한 부작용이 없이 수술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부담을 가지시는 분들이 주로 선택하는 어떤 증기에 의한 치료, 뭐 리줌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. 약을 먹어서 일 차적으로 치료 안 될 경우에는 그런 수술적인 방법이랑 항이뇨 호르몬을 같이 쓰면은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.
네, 그러면은 이게 저녁에 무조건 깬다고 그래서 이게 나이 먹어서도 아니고 여러 가지 원인이 있기 때문에 어, 배뇨일지라든지 뭐 여러 가지의 원인을 파악할 수 있는 검사의 방법이 많이 있으니까 이게 복잡하지는 않죠.
예. 예.
네.
예, 그렇습니다.
네, 그래서 병을 키우지 마시고 정확하게 진단을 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 시간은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